잠깐 뛰어내려도 되는 거겠지? 아니야, 근데 위에부터 죽입시다. 잠깐, 지금 밑에서 애들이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야, 너희들 밑에 왜 내려갔어? 야, 개인 플레이 하지마, 이 자식들아. 어? 오, 떨어진 줄 알았어. 아까보다 안 맞는데? 됐어. 자, 이제 위에 남은 녀석들 없죠? 아니야, 저기 있어. 잠깐만, 저기는 어떻게 가는 거지? 하기야! 받아라. 워워워. 와, 너무 많아. 아니, 이게 아니야. 플로라, 플로라. 모여라. 와, 이렇게 몹이 많을 때는 역시 플로라가 짱입니다.
ごめんなさい。
야, 살려, 살려.
このままでは。はっ、ビアンカさん。
와, 씨. 이것이 바로 무한 모으기. <laughs> 존나 좋군. 이것이 내가 바라던 광경이다.
このままでは。
ここが頑張りどころね。サンダーボルト。サンダル
어흥포.
ありがとう。
これほど多くの魔物を操るとは。エンド、奴の力は底知れん。
ええ、この世界を救うために何としても倒さねばならない相手です。
자, 이제 위에 두 개만 남았는데, 자, 어떻게 위로 올라가느냐, 그걸 알아내야 돼. 여기였구만. 워워워워, 떨어지면 안 돼. 다시 와야 돼. 미스. 아니, 이것도 미스가 나. 와, 됐어. 재료 내놔.
最後まで戦い抜くわ。
됐어. 이제 모든 몬스터를, 아, 쓰러뜨려라.
サンダル
이봐, 전력으로 가보실까. 이게 내 전력이다. 와, 데미지 반. 존나 셉니다. 아이, 젠, 젠장. 한 번 더 찍었어야지.
わかったわ。
야, 이제 죽어. 야, 저 한 마리 더 있었네? 야, 언제 늘어난 거야, 이거? 설마 너의 분신인가?
片付いた。
저 회오리 누구 거야? 우리 편인가? 깜짝깜짝 놀라게 하지마, 제발. 아, 죽어도 돼, 죽어도 돼, 플로라. 지금 플로라가 죽어, 죽으려고 하고 있는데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아직 부활템이 세 개나 남아있어. 얜 또 어디서 한... 이 근처에 뭔가 몬스터를 만들어내는 공장이 있는 건가?
行くわよ。
왜 이렇게 끝도 없이 오는 거야, 이 자식들아.
ここで決めるわ。ギガスラ
어이? 어디, 어디 갔어? 아, 죽었나 봅니다. 자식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네.
ー。よーし、これで進めるわ。ヘルムードはきっとこの先よ。
놀랬잖아. 아, 깼습니다. 근데 왠지 저 앞이 굉장히 수상하다.
要は勝てばいいのよ、勝てばね。
아니, 스킬 포인트가 이렇게 많이나 주다니. 대박.
하지만 정작 이걸 못 찍어. 에헤이. 아, 이건 뭐지? 아, 일 차이로 젠장할. 나의 스킬 포인트 일을 다오, 제발. 아. 아니야. 얘도 이걸 올려줘야겠어. 좋았어. 우리 팀 이제 평균 레벨이 사십이 다 되어갑니다.
さあ、神に祈りよ。神のご加護があらんことを。
자, 어둠의 왕 드디어 결전인가 봅니다. 아, 드디어 결전이다. 와. 정말 여기까지 힘들었습니다.
ヘルムードよ。やっと見つけたわ。
헤르무드 드디어 찾았다. 공주님 기다리십시오. 혼자서 그렇게 무모하게 돌진하지 마세요.
実に良い眺めであろう。
정말로 좋은 기분이다.
無限に溢れ出してくるのだ。これは異世界のエネルギーを奪い、闇の力を生み出す禁術。世界を闇に染める素晴ら しき仕掛 けよ。
음, 세상을 어둠으로 덮을 수 있는 그 뭐 금술이라고 합니다.
それってまさか私たちがもともといた世界のこと？
설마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그 세계?
エネルギーを奪うだと。
그 세계의 에너지를, 그 에너지를 뺏는단 말인가?
どこまでも汚ねえ野郎だな。
なるほど。
나루호도.
貴様らは異世界の住人だったんだな。
그렇군. 너희들은 이 세계의 주민들이었나?
わざわざこの世界に出向いてくる。
아, 다른 세계.
ご 苦労のことよ。
다른 세계를 이 세계라고 합니다.
我が術の続く限り、異世界はエネルギーを失い続け、やがてあらゆる生命は死に絶える。そしてこの世界は光を失い、完全なる闇に覆い尽くされるのだ。
음, 이 세상은 빛을 잃고 완전히 어두운 세계가 되는 거지.
貴 様らごときに、もはや運命は変えられぬ。
더 이상 운명을 바꿀 수 없다. 그러지 않아.
みんなで力を合わせればだよ。
모두 힘을 합치면 어떻게든 될 거야. 야, 포미론, 그 왕관의 힘을 보여다오.
お前を倒して、
왠지 저 왕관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みんなの世界を救う。俺たちはそのためにここへ来たんだ。
우리는 그것 때문에 여기에 있다.
私を倒す。
나를 쓰러뜨린다고? 제발 좀 그만 웃어라, 제발.
出てくれるわ。
웃기는군.
ここまで来たことは褒めてやってもいいが、そんな状態で我が闇の術と闇の腕輪に勝てると思うのか。
여기까지 온 건 칭찬해주지. 나의 어둠의 주술과 어둠의 숙명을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みんなで力を合 わせきっと、いえ、必ず勝てるわ。
모두가 힘을 합치면 반드시 해낼 수 있어.
ええ、たとえ光の腕輪がなくたって、私たちにはあいつが持っていないもの、仲間の絆がある。
잠깐만, 이거 완전 대사가 너무 <laughs>
うん、その通りで す。
전형적인 악마, 아, 악당과 전형적인 정의의 편이야.
私たち とっても強い絆で結ばれていますもの。どんな相手にだって負ける気がしませんわ。
어떤 상대라도 이길 수 있어.
さあ、 覚悟なさい。仲間の力ってやつを思い知らせてやるわ。
자, 덤비세요.
絶対勝つでガス。あっしらが勝つ。
이긴다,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愚か者どもめ、 この期に及んで仲間だの絆だのく だらぬこと。
어리석은 녀석들. 동료라더니 어쩌고 저쩌고 전부 다 시시하다.
ああ、なんかやる気出しちゃったみたい。
뭔가를 할 모양이야.
やっとその気になったか。さあ。